안녕하세요. 팔자를 벗삼아입니다. 팔벗입니다. 우리 카페 간단하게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다음 카페 사주자유통변은 역학의 대중화를 염하는 사람들의 자유로운 공부방입니다. 카페 가입 안 해도 모든 걸 보는 게 가능합니다. 글쓰기는 안 됩니다. 안 되게 막아놨더라고요. 예, 이거는 제 탓이 아니고 다음 회사 탓입니다. 자, 묘월에 시작하였기에 해월까지 가입하는 선수는 모두 다 아낌없이 조건 없이 특별회원 자격을 부여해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열심히 공부합시다 라는 의도입니다. 자, 부담 없이 자유롭게 뒤다보기, 부담 없이 자유롭게 놀아보기, 부담 없이 자유롭게 통변하기. 특히 우리는 통변을 위주로 하는 카페입니다. 아, 라인이 딱 맞네. 내자, 내자, 내자 죽입니다. 격국용신, 음양오행, 간지학 등 다양한 관법으로 공부하시는 그 어떤 역학도 분이라도 모두 다 대환영합니다. 우리는 이건 다 손가락이기 때문에 우리는 쳐다보는 달, 통변, 그리고 그 통변을 통해서 문점자나 자신에게 치유와 안정, 희망을 드리는 그 달을 중점으로 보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런 조건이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떤 분이라도 다 대환영입니다. 자, 큰 돈 들이지 말고 서로 품앗이 함시롱 재미나게 공부합시다. 예, 우리가 음양 오행 육친 간지 12운성 12신살 합형충파해 공망 어제 긴 문창까지 다 끝냈죠. 그 남은 거는 뭐냐? 뭐 기타 명리도구로 보면은 일단 생각나는 것만 적었습니다. 더 생각나면 또 적어 나갈게요. 근묘화실, 궁성론, 분론, 반론, 무자론, 래정법, 일진, 양인, 녹, 원진, 기문, 뭐 종교적 측면, 업, 전생인연, 양밥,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은 뭐 양념 정도 되겠죠. 일단 오늘은 근묘화실, 궁성론 이까지만 볼까요? 자, 근묘화실이 뭐냐? 우리가 연, 월, 일, 시 이거를 갖다가 뿌리, 뿌리건 맞죠? 묘, 쌍묘, 싹, 싹. 그 다음에 꽃, 화, 열매, 실. 이걸 뿌리로 해가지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시가 어찌 보면은 내가 태어난, 이 세상에 태어난 마지막 결과물이에요. 결과물. 우리가 저 카페에 잠시 그 우리 전생인연 보면 이게 전생이지 않습니까? 전생에 내가 이게 일간이죠. 경일간에 편인 깔고 있고 식신 있고 정관 있고, 내가 내 말년 우리가 15, 15, 15, 15 자르면 30대 이후지 않습니까? 전생에 30대 이후에 내가 했던 거 그대로 두 개를 들고 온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연월이 일간, 이거는 전생에 뭐 잘했으면은 요놈들이 좋은 역할을 하는 일간을 받을 거고, 뭐 못했으면은 좀 거시기한 걸 받겠죠. 저는 땅바닥에 편인을 샥 깐 거 보면은 뭐 전생에 이렇게 관에 녹을 먹으면서 정관 녹을 먹으면서 그렇게 뭐 남들 도와주는 일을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편인을 왕창 국을 이루어서 깐 거 보면은 아무튼 이런 형태로 근묘화실 이렇게 봅니다. 잘라서 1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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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년. 요새는 좀 수명이 길어지니까 20년씩 이렇게 잘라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전통적으로 잘라보는 15년짜리로 잘라보면은 뭐 15세까지 경술, 괴강이죠, 괴강. 괴강이 있으니까 잠깐만요. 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연월 일시 그렇게 구분을 하고, 또 이 시기별로 해가지고 이 글자 글자 하나하나 정도의 영향을 다 받는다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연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가장 센 영향을 받겠죠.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에서부터 시작하겠죠. 연, 월, 연에 대한 영향력이 월로 갈수록 점점점 줄어들고 일로 갈수록 점점점 시에서 점점점점 떨어지겠죠. 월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연에서부터 스타트해갖고 점점점 커져서 월에서 제일 커지고 다시 그래프가 밑으로 쭉쭉쭉쭉쭉쭉 떨어지겠죠. 30대쯤 되면은 요놈은 요소 자주 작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겠죠. 이런. 그래서 30대쯤에 가장 높아졌다가 서서히 내리지 가겠죠. 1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습니까? 더 그래프가 수그리 가지고 쭉 올라가겠죠. C까지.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얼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어릴 적에 경술, 괴강이 있으니까 뭐 촌에서 거의 좀 껌 좀 씹었고, 그죠? 그 다음에 월 15세 이후 이제 이 영향을 좀 받을 때쯤 되면은 이게 오가 뭡니까? 편인 아닙니까? 편인은 내 입장에서는 편인인데 요 편인 입장에서는 제가 뭡니까? 식신 아닙니까? 맨맨한 콩지 아닙니까? 그죠? 두들겨 패도 뭐 아무 소리 안 하고 뭐, 그죠? 그리고 묘, 뭐 이 시기에는 또 편관칠살, 이 배우자도 들어오고 하는 그런 그 시기한 때때때 시기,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말년도 비슷하죠. 요거하고, 그죠? 거의 이제 뭐 편인의 그렇게 살게 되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근묘화실로 보고, 이 근묘화실에서 우리가 대운 있지 않습니까? 대운 쭉 적용해 보면서 이게 젊은 날에는 제가 이제 가을 대운이었는데 가을 대운의 이 편인, 그 다음에 지금은 겨울 대운, 겨울 대운의 편인. 아무래도 겨울이 좀 편하겠죠. 왜냐하면은 남자인데 이 가을, 여름의 글자나 가을의 글자는 좀 건조하잖아요. 그죠? 근데 겨울이 와가지고 이 건조한 메마른 땅에 어느 정도 이 음양의 조화를 맞춰주니까 말년에 이 편인은 좀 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한테 개인적으로 이게 뭡니까? 또 편인이 역학 아닙니까? 역학, 그죠? 편인적인 학문이 역학, 뭐 의료, 법무 이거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근묘화실을 잘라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근묘화실 대충 또 우리 봤습니다. 메모를 해놓고, 자, 그리고 우리가 항상 이 통변을 할 때 중중무진, 이걸 좀 꼭 좀 기억합시다. 중중무진이 뭐냐면은 우주 만물 일체의 사물이 서로 무한한 관계를 가지고 얽히고 설켜 일체화되어 있음을 가리키는 말. 이게 네이버 검색해가 찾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 팔자 하나 내 혼자 살아간다면은 요대로 운의 영향을 다 받겠는데, 여기 배우자 있죠, 자식 있죠, 부모 있죠, 형제 있죠, 다 이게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팔자만 가지고 이 사람의 사건 사고 지나온 생을 정확하게 예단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건 신의 경지입니다. 그렇게 예단을 할 수가 없어요. 우찌 재수로 예단을 했다 하더라도, 맞췄다 하더라도 일반화 보편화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조금 넓은 범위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사주를 봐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꼭 맞추기 논쟁에 들어가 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뭐 받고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올해가 해년이잖아요. 해년에 아랫그룹은 뭐 신자진 아닙니까? 신자진생들이 뭐 안 좋은 일이 있어 가지고 민사소송을 한다. 민사소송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문점을 왔다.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신자진생에게 해묘미는 자기 윗그룹이잖아요. 자기가 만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보다 에너지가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소송까지 가지 말고 그냥 합의로 해가지고 좋게 좋게 원만하게 끝내라 라고 우리가 답을 주잖아요. 그 답만 해도 크죠. 소송 들어가가지고 변호사비 깨지고 소송 져가지고 또 뭐 왕창 손해보는 것보다는 100배나 낫지 않습니까? 그 정도 수준만 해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너무 깊이 있게 너무 이걸 맞춰야지 하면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이 사주팔자를 보고 뭐 지난 뭐 무슨 대운에 뭐 몇 세경에 부친이 돌아가셨네. 이걸 알면 뭐합니까? 그거는 뭐 상담해주는 거 우리보다도 자기가 더 잘 알고 있죠. 아버지가 언제 돌아가셨는지는. 근데 그런 게 현실적으로 자기한테 무슨 도움이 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쓸데없는데 힘 빼지 말자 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새로운 사주를 안 뽑고 이게 4월 11일 어제 거 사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갖고 왔어요. 왜냐면은 어제 우리 처조카가 이렇게 아들을 낳았답니다. 이게 처조카 아들 사주가 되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자, 원국입니다. 원국은 볼 때 그냥 그림 감상하듯이 그냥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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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진, 비견겁재가 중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쟁심, 경쟁심 강하고 뺏고 뺏기는 환경 동작에 익숙할 거다. 완전 그냥 뭐 조폭 사주죠, 조폭. <laughs> 그죠? 깡패, 건달 사주죠. 연월에 투출한 관도 없습니다. 편재 하나 있고, 그러면은 이게 뭐 친구, 동료, 주먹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비견겁재가 몸 쓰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먹 가지고 큰 돈벌이 한다 얘기는 뭐 깡패밖에 더 있습니까? 그래서 식상도 없죠. 지가 뭐 이래가지고 버는 거 아니고 그냥 순수하게 주먹 가지고 편재 잡으러 간다는 거는 깡패죠, 깡패. 그죠? 도둑놈이죠. 이런 식으로 그림 감상하듯이 보고, 그러니까 뭐 젊은 날 친구들과 무리지어서 껌 좀 씹을 것 같은 분위기이지만, 이것부터 좀 사심이 들어갑니다. <laughs> 예. 아무래도 처족하니까. 해중갑목 편관이, 지금 해중갑목 편관이 있잖아요. 그죠? 이 편관이 다행히 대운이 인묘로 갑니다. 관운으로, 관인운으로 흘러가죠. 대운이 인묘에서 자기가 지장간이 안 있고 대운의 보조를 받으니까 이게 주연으로 밖으로 티 나옵니다. 그래서 관의 제어력으로, 관이라는 건 신호등, 그 다음에 경찰, 이런 제어잖아요. 그죠? 제어력으로 뭐 좀 방황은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방황의 시기는 그리 길지 않고, 그런 편관의 편관 인승, 관인의 운에 의해서 21살까지 관인이 쭉 이어지니까, 아니죠? 천간으로는 31세, 41세까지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어떤 뭐 방황의 시기가 온다 하더라도 빨리 극복을 하고 자기가 나름대로 공부라든지 이런 뭐 학문을 통해서 관을 원활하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덕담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비견겁재로 부모의 덕을 일부 나눠 먹을 수 있으나 다행히 이 조상궁 또는 이게 아버지죠. 편재면은 인이 연지해 편재와 인의 합으로 육합을 해가지고 무리 지으니까 요게 비근급재 분탈을 좀 당해가지고 약간의 원진이 약간의 이렇게 손모잖아요. 조금 한 100원 받을 건데 원래는 한 90원 정도 10원 정도 깎인다 하더라도 이게 원활하게 자기한테까지 이어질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상당한 부모 조상덕은 있다. 그 다음에 돼지해의 평생 키워드가 편재니까 부친의 영향 또는 도움, 뭐 부친도 되고 배우자도 되겠죠. 늘 있고 또 인성이 이렇게 투출돼 있으니까 아버지, 엄마 둘 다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지장간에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부모 덕이 있고 하니까 뭐 기본적인 의식주 문제는 없다. 오히려 좀 그래도 좀 잘 사는 형축에 들어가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해가 보면 우리가 이 글자 자체의 뜻만 보면은 해외라든지 섬, 변두리 이런 뜻이 있으니까 어린 시절에 해외 유학도 좀 인연이 되면 안 가겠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오가 투출된 오, 인중병도 있고, 그죠? 투출된 오도 있고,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해도 있고 진중 계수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투출된 놈을 먼저 봅니다. 이게 없으면은 지장간에서 찾는데, 그래서 이게 아버지 엄마로 봐도 돼요. 아버지 엄마가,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진이 간섭해 가지고 좀 손모가 좀 있지만은도 해가 그래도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 땅바닥에서는. 그 다음에 엄마는 요 지금 인해 목생화를 받아가지고 오가 상당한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버지는 지금 KBS에 근무하고 있고, 저것만은 약대 졸업해가지고 약사입니다. 약사. 그래서 약사 독립은 안 했는데 뭐 이렇게 공직 비스무리한 그런 병원 비스무리한 근무하면서 상당한 월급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또 조상궁, 할아버지, 아버지 궁도 되지 저 할아버지 그런 근거지 고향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골에 그 조부모, 할아버지가 다 생존해 계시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생존해 계시고, 시골에서 나름 그 뭐 인삼밭인가 뭐 이래 가지고 아무튼 지역 유지 정도 되는 그런 집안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릴 적에 엄마 아버지가 황창 도와주니까 잘하면 해외 유학도 안 가겠나 이리 한번 봅니다. 그 다음에 오행강약으로 보면은 오행강약은 항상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직업이죠. 직업. 강한 놈을 무기로 삼아서 자기가 직장을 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해묘미생 같은 경우에는 윗그룹이 인오술이잖아요. 그래서 이 한 단계 위에 글자를 신분 상승을 하는 도구로 많이 씁니다. 근데 다행히 해묘미의 인이 편관인데 요 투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특수공직, 뭐 군인, 경찰, 소방, 외무 이런 쪽 특수공직 또는 편관이니까 검찰 뭐 이런 것도 되겠죠. 다행히 인성하고 무리지어 있으니까 상당히 뭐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인연도 예상이 된다. 그리고 다행히 41세까지 관을 대운에서 보조하니까 관이 지금 32세부터 41세까지 천간으로 갑자대운에 갑이 오지 않습니까? 관이 천간에 하늘에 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유명한 조직, 그러니까 공직이라든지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걸로 보거든요. 운에서 오는 것도 충분히 써먹어요. 예, 자기가. 그러니까 그런 큰 조직에서 뭐 41세까지는 크게 문제없이 직장 조직길로 안 가겠나 싶습니다. 42세가 되면은 이제 관이 끝나잖아요. 관운이. 그죠? 그러면은 원국에 있는 관만 쓰는데 원국에 있는 관은 천간으로 못 올라갔기 때문에 유명 조직이라든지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건 아니에요. 공직이라도 지방공직, 땅이 있으면 지방이잖아요. 이런 형태니까 뭐 해대운 초 또는 자대운 말에, 자대운 말에 요 인성을 갖다, 인성이 결재권인데 정인오가 무력해지니까 직장을 떠나서 뭐 자기 나름대로 선출직 공직을 하든지, 선출직 공직은 보통 재생관이거든요. 자기가 돈을 써서 또는 명예라든지 이런 형태로 하는 거니까 선출직 공직이라든지 또는 뭐 관과 손잡은 독립사업을 하든지 안 하겠나 싶습니다. 중요한 거는 독립사업을 하더라도 식상이 공망이고 무인은 식상 신유가 공망이죠. 식상이 불투했기 때문에 제조 생산이나 수하인을 많이 두는 사업은 기복이 심하다. 하면 안 된다. 그죠? 신살은 연월의 원진이더니 사회생활, 이 사회궁이잖아요. 그죠? 또는 조부모와 부모 간의 스트레스가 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일시에 합의더니, 이 합의 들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배우자나 자식하고 유정하니 다른 화목한 가정 정립이 예상된다. 제가 볼 때는 젊은 날에 이 돼지해 이 친구하고 좀 어찌 인연이 돼가지고 중간에 비견겁재 때문에 좀 멀어졌다가 뒤에 다시 인의 합으로 만나지 않을까, 이렇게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조금 사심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일찍 관인으로 대운이 흘러주니까 이 조폭은 안 될 것 같다. <laughs> 금 좀 씹는 시기는 아주 짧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대충 오늘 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우리 사주자유통변 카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본 명리도구, 그 다음에 기타 명리도구, 이게 기본이고 이게 기타입니다. 예, 차근차근 계속 뭐 반복적으로 할 거니까 지금 잘 모르시더라도 그냥 뭐 들으시면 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뭐 이런 형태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중중무진입니다. 중중무진 꼭 기억해 주시고 통변 겁내지 말고 무조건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팔자를 벗삼아였습니다.